비가 서울의 거리를 적시던 그날 오후, 아윤은 우산도 없이 차고로 달려갔다. 진아야, 미안해. 늦었어. 그녀의 입에서 터져나온 외침은 차고의 메아리처럼 메마르게 울렸다. 하지만 안으로 들어서자 예상치 못한 광경이 그녀를 얼어붙게 만들었다. 친구 민수의 차고 한가운데 그의 아버지인 박 사장이 서 있었고 그 앞에 무릎 꿇은 채로 떨고 있는 여자가 있었다. 그 여자는 아진이었다. 아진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고 그녀의 손에는 피 묻은 헝겊이 쥐어져 있었다. 이게 무슨? 아윤의 목소리가 떨렸다. 박 사장의 차가운 미소가 그녀를 향했다. 아윤 씨, 잘 왔어. 민수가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제 내가 대신 도와줄 일이 생겼군. 아윤은 숨이 막혔다. 그녀는 민수의 오랜 친구로 이 오래된 차고에서 자주 도왔지만 오늘은 달랐다. 민수가 갑자기 사라진 후 아윤은 그의 아버지에게 연락을 받았다. 민수가 사고가 났어. 차고로 와. 그 말 한마디에 그녀는 모든 걸 버리고 달려온 거였다. 서울의 번잡한 거리, 강남의 네온사인이 비에 번들거리는 그곳에서. 하지만 이건 사고가 아니었다. 이건 함정이었다. 박 사장은 차고의 주인으로 이 동네에서 유명한 자동차 수리점 주인이었다. 그의 차고는 단순한 직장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의 야망의 상징, 가족의 유산이었다. 민수는 그 유산을 이어받을 장남이었지만 그는 늘 반항적이었다. 아버지, 저는 이 차고가 싫어요. 음악을 하고 싶어요. 민수의 그 말은 항상 박 사장의 분노를 샀다. 아윤은 그걸 알았다. 그녀 자신도 민수처럼 엄격한 가정에서 자라온 탓에. 아윤의 부모님은 그녀가 의대에 들어가길 바랐지만 그녀는 미술을 선택했다. 너 같은 딸이 무슨 미술이야? 안정된 직장을 구해. 그 말들이 아직도 그녀의 가슴을 후벼팠다. 아진은 그 차고의 비밀이었다. 그녀는 박 사장의 먼 친척으로 고아가 된 후 이 집안에 거둬들여진 여자였다. 25살의 아진은 차고에서 조용히 일했다. 엔진 오일을 갈고 타이어를 갈아 끼우는 그 손놀림은 남자들보다 더 세련되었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은 항상 슬펐다. 서울의 차가운 겨울처럼. 아윤은 민수를 통해 아진을 처음 알게 되었다. 우리 집에 사는 누나야? 착하지만 좀 외로워 보이지. 민수의 말에 아윤은 호기심이 생겼다. 그리고 어느 날 차고에서 우연히 마주친 그 순간부터 아윤의 마음속에 작은 불꽃이 피어났다.
아진 누나, 아윤이 달려가려 하자 박 사장의 손이 그녀의 팔을 움켜쥐었다. 가지마, 이 애가 한 짓을 봐. 그의 목소리는 낮고 위협적이었다. 바닥에는 깨진 유리 조각이 흩어져 있었고 아진의 손에서 흘러내린 피가 그것을 적시고 있었다. 이 애가 민수의 돈을 훔쳤어. 우리 가족의 돈을. 박 사장의 눈에 번뜩이는 분노. 아윤은 믿을 수 없었다. 아진이. 그 조용하고 성실한 아진이? 그녀의 시선이 아진에게로 향했다. 아진은 고개를 들지 않았다. 죄송해요. 사장님. 그녀의 목소리는 바람소리처럼 약했다. 아윤의 마음이 요동쳤다. 그녀는 아진을 믿었다. 왜냐하면 지난달 차고에서 함께 밤을 새운 그날을 잊을 수 없었기 때문이다. 민수가 취해서 쓰러진 후 아윤과 아진은 차고의 작업대를 치우며 이야기를 나눴다. 아윤 씨, 당신은 왜 미술을 해요? 가족이 반대할 텐데. 아진의 물음에 아윤은 웃었다. 마음이 가는 대로요. 누나처럼. 아진의 뺨이 살짝 붉어졌다. 그 순간 차고의 램프 불빛 아래 두 사람의 손이 스쳤다. 그 터치가 아윤의 가슴을 울렸다. 이게 뭐지? 아윤은 그날 이후로 아진의 생각만 했다. 서울의 지하철에서, 카페에서, 밤하늘을 보며. 하지만 지금 이 순간은 그 따뜻함을 산산조각 내고 있었다. 박 사장이 아윤을 끌어당겼다. 너도 민수의 친구잖아. 이 애가 민수를 꼬드겨서 돈을 빼앗았어. 민수가 도망친 것도 이 때문이야. 그의 말은 독처럼 스며들었다. 아윤은 민수의 실종을 떠올렸다. 어제 저녁 민수가 전화로 말했다. 아윤아, 나 집을 나갈 거야. 아버지가 날 너무 압박해. 그 후 연락이 끊겼다. 이제 아진이 범인이라고? 아니에요, 사장님. 아진 누나가 그런 사람 아니에요. 아윤의 외침에 박 사장의 미소가 일그러졌다. 증거가 있어? 내가 봐. 그는 주머니에서 휴대폰을 꺼냈다. 화면에는 민수의 은행 거래 내역이 떠 있었다. 누군가 그의 계좌에서 돈을 인출한 기록. 그리고 그 돈이 아진의 이름으로 된 계좌로 간 흔적. 이게 어떻게? 아윤의 다리가 후들거렸다. 아진이 마침내 고개를 들었다. 그녀의 눈동자에 비친 아윤의 모습이 너무도 애처로웠다. 아윤아. 믿지 마. 나 나쁜 사람이야. 아진의 말에 아윤의 심장이 찢어지는 듯했다. 이건 시작에 불과했다. 박 사장의 계획이 이제 막 드러나기 시작한 것이다.
차고 밖으로 비가 더 세차게 쏟아졌다. 서울의 밤이 깊어지며 거리의 불빛이 차고의 창문을 통해 스며들었다. 아윤은 아진의 손을 잡고 싶었지만 박 사장의 시선이 그녀를 올가매고 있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왜 나한테 이런. 그녀의 머릿속이 혼란스러웠다. 민수의 아버지는 단순한 차고 주인이 아니었다. 그는 동네에서 영향력 있는 인물로 가족의 명예를 최우선으로 여겼다. 한국의 전통적인 가치관, 가문의 빚은 갚아야 한다는 믿음이 그의 뼈에 새겨져 있었다. 아진은 그 빚의 희생양이었다. 고아로 거둬들인 대가로 그녀는 평생 이 집안의 노예처럼 살았다. 아윤은 문득 한국 드라마에서 본 장면을 떠올렸다. 가족의 비밀, 억압된 감정, 그리고 폭발하는 사랑. 하지만 이건 드라마가 아니었다. 이건 그녀의 현실이었다. 사장님, 제발. 아진 누나를 풀어주세요. 제가 대신 일할게요. 아윤의 말에 박 사장이 웃었다. 좋아. 내가 그렇게 말한다면 내 계획에 따라줄 수 있겠군. 그의 눈빛이 번뜩였다. 그 계획은 아윤의 상상 너머였다. 민수를 되찾기 위해 아진을 희생시키고 아윤을 끌어들이는 가족의 안정된 미래를 위한 음모. 아윤은 그날 밤 차고를 나서며 아진의 눈물을 잊을 수 없었다. 비에 젖은 거리를 걸으며 그녀의 마음속에 피어나던 그 감정이 이제 고통으로 변했다. 아진아, 내가 구할게. 무슨 일이 있어도. 하지만 그녀는 알지 못했다. 이 사랑이 한국 사회의 무거운 족쇄에 얼마나 깊이 얽혀 있는지를. 다음 날 아침, 아윤은 다시 차고로 향했다. 어젯밤에 비가 가시고 서울의 하늘이 맑아졌지만 그녀의 마음은 여전히 흐렸다. 지하철에서 내리며 그녀는 창밖으로 보이는 한강의 물결을 바라보았다. 한강은 항상 그녀에게 위로를 주었다. 미술대학에서 배운 대로 물은 감정을 흘려보내는 상징이었다. 하지만 오늘은 달랐다. 아진의 얼굴이 그 물결에 비친 듯 떠올랐다. 차고에 도착하자 박 사장이 기다리고 있었다. 왔군. 민수는 아직 안 왔어. 내가 아진을 대신해서 일해라. 그의 명령은 단호했다. 아윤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는 미술을 공부하지만 손재주가 좋았다. 민수와 함께 차고에서 놀던 어린 시절부터 엔진을 만지는 게 익숙했다. 하지만 오늘 그녀의 눈은 아진을 찾고 있었다. 아진은 차고 구석 작업복을 입은 채로 엔진을 닦고 있었다. 손의 상처는 붕대로 감겨 있었지만 그녀의 표정은 더 창백해 보였다.
아진 누나. 아윤이 다가가자 아진이 몸을 움츠렸다. 오지마, 나 피곤해. 이 그녀의 말은 차가웠다. 하지만 아윤은 포기하지 않았다. 점심시간이 되자 두 사람은 차고 뒤편의 작은 공원 벤치에 앉았다. 서울의 가을 바람이 잎사귀를 스쳤다. 어젯밤 무슨 일이 있었어? 진짜로 돈을 훔친 거야? 아윤의 직설적인 질문에 아진이 한숨을 쉬었다. 그건 복잡해. 사장님의 계획이야. 나한테 돈을 주고 민수를 유혹하라고 했어. 민수가 집을 나가면 나를 탓하게 하려고. 아윤의 눈이 커졌다. 뭐? 그게 무슨? 아진은 천천히 이야기를 풀어냈다. 박 사장은 민수의 반항을 막기 위해 그를 단정된 결혼으로 묶으려 했다. 하지만 민수는 동성애자였다. 그는 남자친구를 두고 있었고 그것을 숨기기 위해 고군분투했다. 박 사장은 그 비밀을 알았고 아진을 이용해 민수를 함정에 빠뜨렸다. 나한테 돈을 주고 민수한테 접근하라고. 민수가 나랑 엮이면 가족의 스캔들을 피할 수 있다고. 아진의 목소리가 떨렸다. 그녀는 고아로서 이 집안에 빚진 게 많았다. 거절할 수 없었다. 아윤은 충격에 빠졌다. 민수가 동성애자. 그녀의 오랜 친구가 그런 비밀을 숨기고 있었다니. 그리고 아진은 그 희생양. 누나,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아윤의 손이 아진의 손을 잡았다. 그 순간 두 사람 사이에 흐르는 공기가 변했다. 아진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너한테 부담 주기 싫었어. 너는 밝고 자유로워 보이니까. 아윤의 가슴이 아팠다. 그녀 자신도 가족의 기대에 짓눌려 살았다. 미술 전공을 선택한 후 부모님과의 다툼이 잦아졌다. 너는 왜 항상 이상한 길을 가? 그 말들이 그녀를 아프게 했다. 하지만 아진을 만나고 그 아픔이 공유되는 듯 했다. 그날 오후 두 사람은 함께 차를 수리했다. 아윤이 타이어를 갈고 아진이 오일을 채웠다. 손이 스칠 때마다 아윤의 심장이 뛰었다. 누나, 손 조심해. 아직 상처가. 아윤의 걱정에 아진이 미소 지었다. 오랜만에 본 그 미소가 아윤의 마음을 녹였다. 서울의 차고는 더 이상 차갑지 않았다. 그것은 두 사람의 비밀이 된 공간이었다. 저녁이 되자 박 사장이 돌아왔다. 오늘은 어땠어? 그의 시선이 두 사람을 훑었다. 아윤은 불안했다. 잘했어요, 사장님. 하지만 박 사장의 미소는 어두웠다. 좋아. 내일부터는 더 바빠질 거야. 민수를 찾는데 내 도움을 받을 테니까.
밤이 깊어지자 아윤은 아진과 함께 차고를 정리했다. 누나, 나랑 같이 나가. 집에 데려다 줄게. 아윤의 제안에 아진이 망설였다. 안 돼, 사장님이 하지만 아윤은 고집을 부렸다. 두 사람은 차고를 나서 서울의 밤거리를 걸었다. 강남의 번화가, 카페의 불빛이 그들을 비췄다. 아진 누나, 나 너 좋아해. 아윤의 고백이 터져나왔다. 갑작스러운 그 말에 아진이 멈춰섰다. 아윤아, 그건 안 돼. 우리는. 그녀의 말끝이 떨렸다. 사회의 시선, 가족의 압박. 한국에서 두 여자의 사랑은 아직도 금기였다. 하지만 아윤의 눈빛은 단호했다. 알아. 하지만 느껴보고 싶어. 우리 둘만의. 그날 밤 두 사람은 한강공원 벤치에 앉아 이야기를 나눴다. 아진은 자신의 과거를 털어놓았다. 고아원에서 자란 그녀는 박 사장의 집에 오기 전까지 사랑을 알지 못했다. 항상 혼자였어. 하지만 너를 만나고 뭔가 변한 기분이야. 아윤은 아진의 손을 꼭 쥐었다. 한강의 바람이 그들의 머리카락을 흩뜨렸다. 그 순간 키스가 일어났다. 부드럽고 떨리는. 한국의 밤하늘이 그들의 첫사랑을 지켜보았다. 하지만 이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다. 박 사장의 계획이 이제 그 사랑을 노리고 있었다. 며칠이 흘렀다. 아윤과 아진의 만남은 비밀스러운 기쁨이 되었다. 아침에 차고에서 눈빛을 주고받고 저녁에 몰래 카페에서 만나 이야기를 나눴다. 아윤은 미술 수업 중에도 아진의 스케치를 그렸다. 그녀의 부드러운 곡선, 슬픈 눈매. 이게 사랑인가? 아윤은 자문했다. 한국의 젊은이들처럼 그녀는 K-드라마에서 본 로맨스를 꿈꿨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다. 사회의 편견이 그들의 사랑을 위협했다. 박 사장의 계획이 서서히 드러났다. 그는 아윤을 불러 민수를 찾았어. 하지만 조건이 있어. 그의 말에 아윤의 심장이 덜컹했다. 무슨 조건이요? 박 사장은 사진을 보여주었다. 민수가 한 남자와 포옹하는 장면? 이 스캔들을 막아야 해. 내가 민수와 결혼하면 가족의 명예가 지켜질 거야. 아윤은 충격에 입을 다물지 못했다. 결혼. 민수와. 그는 그녀의 친구, 형제 같은 존재였다. 게다가 그녀의 마음은 아진에게 있었다. 사장님, 그건 불가능해요. 그녀의 거절에 박 사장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아진을 생각해봐. 그 애는 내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
아진은 이미 압박을 받고 있었다. 박 사장은 그녀를 불러 아윤을 설득해. 안 그러면 내 과거를 폭로할 거야. 아진의 과거 고아원에서의 작은 범죄, 그것을 숨기기 위해 박 사장에게 빌린 돈. 누나, 왜? 아윤이 물었을 때 아진은 울었다. 미안해. 나 때문에 내 인생이 망가질 순 없어. 두 사람의 사랑은 이제 갈등의 소용돌이에 휘말렸다. 아윤은 부모님에게도 말할 수 없었다. 레즈비언. 우리 딸이 그 상상만으로도 두려웠다. 어느 날 차고에서 충돌이 일어났다. 민수가 돌아왔다. 창백한 얼굴로 그는 아윤을 끌어안았다. 아윤아, 미안해. 아버지가 그의 말은 끊어졌다. 박 사장이 기다리고 있었다. 집으로 와라. 모든 게 해결됐어. 하지만 민수는 거부했다. 아버지, 저는 제 삶을 살겠어요. 그 순간 박 사장이 폭발했다. 너 때문에 가족이 망신이야. 아진, 내가 한 짓을 민수한테 말해. 아진이 떨며 고백했다. 민수야, 나 아내 돈을. 민수는 믿지 않았다. 누나, 왜? 그의 배신감이 차고를 채웠다. 아윤은 중재하려 했지만 실패했다. 민수는 아진을 밀치며 나갔다. 모두 다 속았어. 그 후 아진은 무너졌다. 아윤아, 나 떠날게. 이 집에서 아윤의 눈물이 흘렀다. 안 돼. 같이 싸우자. 두 사람은 차고의 비밀 방에서 포옹했다. 그곳은 오래된 부품이 쌓인 공간, 그들의 안식처. 사랑해, 아진아. 아윤의 속삭임에 아진이 대답했다. 나도. 하지만 이 사랑이 우리를 파괴할까 봐 두려워. 서울의 겨울이 다가왔다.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 아윤은 아진과 함께 한강을 걸었다. 우리 도망칠까? 아윤의 제안에 아진이 웃었다. 어디로? 한국 밖으로. 그들은 제주도를 꿈꿨다. 푸른 바다, 자유로운 바람. 하지만 현실은 가혹했다. 박 사장의 협박이 계속되었다. 아윤, 내 부모님께 민수의 비밀을 말할 거야. 아윤의 가족은 보수적이었다. 명예를 중시하는 전통 가문. 그녀의 사랑이 드러나면 모든 게 끝날 터였다. 갈등이 고조되었다. 아윤은 미술 전시회를 준비 중이었다. 그녀의 작품 자진을 모델로 한 초상화. 이게 내 사랑이야. 하지만 박 사장의 간섭이 시작되었다. 그는 아윤의 학교에 연락해. 그녀가 우리 가족과 얽혀 있어.
조심해 루머가 퍼졌다. 아윤이가 차고에서 이상한 일해 친구들의 시선이 변했다. 민수는 아윤을 찾아왔다. 미안해. 나 때문에. 그는 자신의 사랑을 고백했다. 나도 남자를 사랑해. 하지만 아버지가 날 망치려 해. 두 친구는 서로를 위로했다. 우리 같이 싸우자. 민수의 지지로 아윤은 용기를 냈다. 그녀는 아진에게 편지를 썼다. 누나, 내가 없으면 나 못 살아. 우리 결심하자. 아진은 그 편지를 읽으며 울었다. 하지만 박 사장의 다음 수는 잔인했다. 그는 아진을 강제 노동으로 몰아넣었다. 일할 때까지 나가지 마. 아진의 몸이 지쳤다. 아윤이 몰래 음식을 가져다주며 두 사람은 키스를 나눴다. 기다려, 누나. 곧 끝날 거야. 한국의 문화가 그들의 사랑을 시험했다. 명절이 다가오자 아윤의 부모님이 차고를 방문했다. 아윤아, 여기서 뭐해? 그들은 박 사장을 알았고 좋은 인연이네. 민수랑 잘 어울리겠어. 아윤은 속으로 울었다. 민수와 아니, 아진과 박 사장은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내 딸이 우리 가족을 도와주고 있어? 결혼 얘기도 부모님의 눈이 빛났다. 정말 안정된 가문이네. 아진은 그 소식을 듣고 무너졌다. 아윤아, 헤어지자. 내 미래를 망칠 순 없어. 그녀의 말에 아윤이 소리쳤다. 아니, 이건 우리의 선택이야. 두 사람은 차고 옥상에서 다퉜다. 서울의 야경이 아래 펼쳐졌다. 사랑이란 포기하는 게 아니야. 아윤의 말에 아진이 안겼다. 그 포옹 속에 그들의 결의가 피어났다. 민수가 도왔다. 그는 아버지에게 대항했다. 아버지, 저를 자유롭게 해주세요. 아윤이도 아진 누나도 박 사장의 분노가 폭발했다. 너희 모두 배신자야. 그는 아진을 쫓아냈다. 나가. 내 빚은 갚지 마. 아진은 짐을 챙겨 떠났다. 아윤은 그녀를 쫓아갔다. 같이 가. 두 사람은 서울역으로 향했다. 기차를 타고 제주로. 제주도의 바다가 그들을 맞이했다. 푸른 물결, 검은 현무암. 아윤과 아진은 작은 펜션에 머물렀다. 여기서 새 삶을 시작하자. 아진의 미소가 밝아졌다. 그녀는 카페에서 일하기 시작했고 아윤은 로컬 아트 워크숍을 열었다. 그들의 사랑은 꽃 피었다. 아침에 함께 산책하고 저녁에 별을 보며 이야기를 나눴다. 한국에서도 우리는 행복할 수 있어. 하지만 그림자는 따라왔다.
박 사장의 추격이 시작되었다. 그는 사설 탐정으로 그들을 찾았다. 돌아와. 아니면 민수를 해칠 거야. 민수는 서울에 남아 아버지와 대치 중이었다. 아버지, 제발 그만하세요. 사랑은 강요할 수 없어요. 박 사장의 마음은 흔들렸다. 그는 전통적인 가치에 사로잡혀 있었지만 아들의 눈빛에 과거를 떠올렸다. 자신의 청춘, 억압된 꿈. 아윤과 아진은 제주에서 위기를 맞았다. 탐정이 찾아와 돌아오지 않으면 내 부모님께 모든 걸 말할 거야. 아진이 무너졌다. 아윤아, 나 때문에. 아윤은 그녀를 안았다. 함께라면 이길 수 있어. 두 사람은 영상통화로 민수와 상의했다. 우리가 공개하자. 우리 사랑을. 민수는 동의했다. 나도. 내 파트너를 소개할게. 서울로 돌아온 그들은 기자회견을 열었다. 아니, 소셜미디어로. 아윤의 인스타그램에 아진과의 사진. 이게 제 사랑입니다. 한국에서 우리는 자유로워질 권리가 있어요. 반응은 엇갈렸다. 지지하는 목소리, 비난하는 댓글. 레즈비언. 역겹다. 사랑은 사랑이야. 응원해. 한국 사회의 변화가 보였다. 젊은 세대의 목소리가 커졌다. 박 사장은 충격을 받았다. 하지만 민수의 설득으로 그는 변했다. 내가 잘못했어. 그는 아진에게 사과했다. 내 빚은 없어. 자유롭게 살아. 아진의 눈물이 흘렀다. 고조되는 긴장 속 배신의 순간이 왔다. 민수의 파트너가 박 사장에게 팔렸다. 돈을 주면 비밀을 지켜주마. 그는 민수의 사랑을 폭로했다. 스캔들이 터졌다. 언론이 달려들었다. 유명 차고 주인의 아들이 게이, 박 사장의 사업이 흔들렸다. 아윤과 아진은 위기에 처했다. 우리도 타깃이야. 아진의 두려움. 아윤은 부모님을 만났다. 엄마, 아빠. 제가 여자를 사랑해요. 눈물의 대화. 어떻게? 하지만 내 행복이 먼저야. 예상치 못한 지지. 한국의 가족 사랑이 빛났다. 민수는 아버지와 화해했다. 아버지, 이해해주세요. 박 사장은 고개를 끄덕였다. 늦었지만 배울게. 두 여자의 사랑은 시험을 견뎠다. 차고에서 다시 만난 그들은 과거를 넘어섰다. 이제 우리 거야. 아진의 키스.
결말은 인간적이었다. 박 사장은 차고를 개조해 LGBT 커뮤니티 센터로 만들었다. 내 실수로 상처 준 사람들에게 보답할게. 아윤과 아진은 결혼식을 올렸다. 작은, 하지만 따뜻한 한강변에서 친구들과 가족이 모였다. 영원히 함께. 눈물이 웃음으로 변했다. 민수는 음악을 시작했다. 그의 노래에 사랑의 이야기가 담겼다. 한국 사회는 천천히 변했다. 그들의 이야기는 책이 되었고 드라마가 되었다. 아윤의 미술은 꽃피었고 아진은 자유를 얻었다. 사랑은 결국 승리했다. 비가 그친 서울의 하늘처럼 밝고 맑게.